이게, 이게, 이게 상대 몸통인데, 아, 이게 나를 때밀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잖아. 아, 이렇게 들어오죠. 들어오는데 뒷머리 이렇게, 어, 뒷머리 이렇게, 어, 잡고 팔뚝을 걸어서 이렇게, 어, 아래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놈이 어, 넘어지지 않고 다시 나를 때밀려고 들어와. 아, 그럼 이, 이걸로 잡고 팔뚝 걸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걷어낸다고. 어, 그리고 이제 개걸음 하면서, 어, 또 들어온다. 어, 상대가 나를, 나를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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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있잖아. 그죠? 어, 밀고 있는데 내 좌측 또는 우측으로 해가지고, 어, 상대를 걷어낸다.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쪽 방향, 어, 그 다음 이렇게 하면은, 어, 내 자세를 조금 이렇게, 어, 틀어가지고 이렇게 걷어내면 돼. 어, 상대 몸통을. 어, 그리고, 어, 되도록이면, 어, 상대가 이렇게 밀고 들어올 때 앞다리에, 어, 무게가 실려 있으니까, 아, 뒷다리 방향으로, 뒷다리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저, 저, 주변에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어, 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마주보고 서가지고 우선 한 사람이 이렇게 밀어, 어, 상대 그 양쪽 어깨를 이렇게 밀고, 이렇게 밀어, 어, 밀 때, 자, 상대가 민다. 그러면은 내가, 어, 이 뒷머리를 잡고, 그 다음 팔뚝을 이렇게 걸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내 몸을 빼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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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면으로 이렇게, 어, 저 끌어내리는 거예요. 어, 끌어내린다. 어, 끌어내리고, 아, 이쪽을 잡아서 이렇게 끌어내리면 되지. 어, 이렇게 끌어내리는데, 어, 힘있게 해야지. 힘있게 하게 되면은, 어, 상대 다리가 나오면서, 어, 손을 짚는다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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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제, 이제 그렇게 되는 거지. 어, 그래서, 어, 이렇게 개걸음 하면서 상대가 민다. 어, 내가 이렇게 잡아서 당기고, 또 내가 이렇게 밀어. 어, 그럼 상대가 내 뒷머리 잡고 이렇게 당길 수 있겠지. 어, 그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어, 이렇게 개걸음 하면서, 어, 한다. 어, 그리고, 어, 저 이제 상대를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저 끌어당겼다. 아, 끌어당겼다. 그러면은 떨어지지 말고 바짝 붙어야 돼. 상대 쪽에. 어, 상대 쪽에 계속 붙어야 됩니다. 아, 상대 몸 쪽에. 그렇게 해서, 아, 이렇게, 어, 끌어내면, 아, 상대 측면이 이렇게 잡히잖아. 그러면 상대 이제, 어, 이쪽 부위나, 어, 한 손을 대고, 어, 그 다음에 이쪽, 어, 이, 이, 이렇게 이제 손을 대고 제압을 하는 거지. 이렇게, 어, 제압을. 여기하고 이쪽에, 어, 이렇게 대고, 어, 제압을 하고, 그러면은 제압당한, 어, 놈은 어떻게 돼? 아, 이제 힘으로라도 이렇게, 어, 저 이제, 어, 버티고, 어, 저 이제 이렇게, 어, 어, 하는 거지. 어, 그리고 어깨 중심을 잡아야 되니까, 어, 그러면은 이 밀린 놈 어떻게 돼? 아, 이렇게, 어, 돌게 되겠지. 어, 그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어, 두 사람이.